안녕하세요. 오늘은 파열음을 방지해주는 팝필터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영어로는 plosive라고 하는 이런 파열음이 왜 생기는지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마이크 원리를 간단하게 생각해 보면 아주 얇은 진동판, 그러니까 membrane이라고 하죠. 음, 잠시만요. 자, 휴지 조각인데요. 이것을 진동판이라고 하겠습니다. 이것이 말할 때 생기는 음파에 의해서 진동하면서 아주 미세한 전기 신호를 만들어내고 그 신호를 마이크에 연결한 앰프가 증폭해서 우리가 들을 수 있는 소리 크기가 된다고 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아주 미세한 진동에도 반응하는 진동판에 갑자기 기체가 세게 닿아버리면 진동판이 확 휘겠죠. 푸, 푸. 그래서 소리가 왜곡되는데요. 이것을 바로 파열음이라고 합니다. 파열음이 녹음된 파형을 보면 이렇게 소리가 왜곡되면서 특히 저음이 크게 들어가는데요. 보통 이렇게 파열음이 녹음된 경우에는 후보정하기가 정말 힘들거나 거의 불가한 경우가 많습니다. 파열음은 특히 비읍이나 피읖 발음에 많이 생기는데요. 예를 들어서 Please bring pizza pronto 이런 발음에 많이 발생하죠. 이럴 때 손가락을 입 앞에 대고 말해보면 어떤 발음에 공기 움직임이 많은지 알 수도 있고 또 방지도 됩니다. 그 이유가 손가락에 바람이 닿아서 이렇게 확산이 되기 때문인데요. 한번 테스트 해볼까요? Please bring pizza pronto. Please bring pizza pronto. 그러니까 팝필터의 기능이 기체가 필터를 통과하면서 이쪽에서 확산되어서 파열음을 방지하는 것이 그 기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뭐 침 튀기는 것을 막아주는 역할을 한다고 하시는 분도 있는데요. 뭐 물론 틀린 말은 아니겠죠. 팝필터는 이런 폼 재질, 그러니까 스펀지 재질이죠. 이런 거로 된 것도 있고요. 그리고 일반적으로 많이 볼 수 있는 이런 패브릭으로 된 것도 있고, 동일한 형태인데 이렇게 금속 재질로 된 것도 있습니다. 물론 바람이 많이 부는 야외에서 주로 샷건 마이크에 사용하는 이런 데드캣이라고 부르는 것들도 있는데요. 털이 북슬북슬하고 죽은 고양이 같다고 해서 dead cat이라고 많이 부르죠. 이런 줌 에이치 식스 엑스와이 마이크와 사용할 수 있도록 이런 형태로 나오는 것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blimp라고 해서 이렇게 안쪽에 마이크를 넣어서 사용하는 이런 것들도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보통 팝필터라고 부르지는 않고요. 대부분은 wind protector나 wind jammer라고도 많이 합니다. 자, 아무튼 오늘은 실내에서 사용하는 팝필터에 대해서 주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런 스펀지 재질로 된 것부터 보면 대부분 마이크 캡슐에 이렇게 씌워서 사용하게 되어 있죠. 이런 식으로.
뭐 간단하고 크기도 작은 것이 장점인데요. 이런 형태의 팝필터와 비교하면 이 스펀지 재질은 음색 변화도 좀 크고 효과도 가장 떨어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스펀지 밀도나 두께 여러가지 조건에 따라서 달라질 수는 있겠지만 대체적으로 고음역이 좀 줄어드는 성향도 큽니다. 그리고 어떤 경우에는 좀 푸석푸석한 소리가 난다고 해야 하나요? 그런 경우도 있어요. 그 이유를 생각해 보면 이런 스펀지 재질은 아무래도 마이크 캡슐하고 틈이 거의 없으니까 스펀지를 통과해서 분산된 기체가 마이크 캡슐하고, 그러니까 진동판에 직접 닿는 경우가 좀 생기겠죠. 그에 비해서 이런 팝필터는 캡슐하고 거리가 좀 있으니까 그런 문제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스펀지 재질의 팝필터를 씌울 때는 완전히 꽉 밀착시키는 것보다는 안쪽에 약간의 공간을 남겨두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 슈어 SM57 전용 스펀지 필터가 있는데요. 제품명이, 제품명이 에이 투 더블유 에스네요. 얘도 사용 설명서를 보면 캡슐을 완전히 끝까지 이렇게 밀어넣어서 고정하지 말고 약간 공간을 띄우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스펀지 재질을 사용할 때는 캡슐하고 적당히 공간을 띄워서 사용하는 것이 좋다는 것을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폼 필터하고 패브릭 재질과 차이를 한번 테스트 해 보겠습니다. Please bring pizza pronto. Please bring pizza pronto. 폼 필터를 한번 씌워 볼게요. Please bring pizza pronto. Please bring pizza pronto. Pronto. 자, 이번에는 패브릭 재질. Please bring pizza pronto. Please bring pizza pronto. Please bring pizza pronto. Please bring pizza pronto. Pronto. Please bring pizza pronto. 확실히 차이가 좀 많이 나죠. 자, 이제 이런 형태의 팝필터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보통 패브릭 재질, 그러니까 스타킹 비슷한 재질로 되어 있는데요. 제가 사용하고 있는 것은 예전에 마이크 스탠드를 구매하니까 세트로 따라온 것인데요. 아마 따로 구매하면 뭐 한 사, 오천 원 정도면 한 저가일 겁니다. 아무튼 이런 패브릭 재질이 가격도 저렴하고 효과도 가장 좋다고 생각되는데요. 그리고 실제로 음색 변화도 뭐 거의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단점은 사용이 좀 번거롭고 크기가 커서 앞을 좀 많이 가린다는 것이 단점이겠죠. 물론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엔티 원 에이 같은 경우에는 아예 shock mount하고 세트로 따라오는 크기가 좀 작은 이런 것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크기가 아주 작게 나오는 것도 있는데요. 이런 handheld 마이크를 장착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shock mount하고 세트로 나오는 제품도, 이런 제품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장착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얘는 패브릭과 동일한 형태인데 얘는 금속 재질로 되어 있어요. 패브릭 재질은 이렇게 만져보면 천이 두 겹으로 되어 있는데요. 금속 재질은 물론 단면으로 되어 있고 바람을 불어보면 기체가 아래쪽으로 방향이 바뀝니다. 이렇게.
이게 얼핏 보면 그냥 부엌에서 쓰는 이런 <laughs> 국수 물 빼는 거름망하고 비슷한 거 아니냐는 분들도 있을 텐데요. 이런 거는 파열음 방지가 전혀 안 됩니다. 이 금속 재질 팝필터를 확대해서 보면 이렇게 생겼는데요. 이런 모양으로 생겨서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불어보면 기체가 물론 분산도 되지만 정면이 아닌 아래쪽으로 이렇게 방향이 바뀝니다. 그래서 이런 금속 재질로 된 것을 사용할 때는 마이크 캡슐 위치를 좀 잘 잡아줘야 효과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말하는 위치보다 캡슐이 아래쪽에 있으면 아무래도 좋지 않겠죠. 참고로 제가 가지고 있는 이 금속 재질 팝 필터는 알크트론이라는 회사에서 나오는 것인데요. 이런 금속 재질의 경우에는 파열음 방지 효과는 확실히 일반적인 패브릭 재질과 비교해서 보면 약간은 떨어지는 것 같아요. 장점은 크기가 상대적으로 좀 작고 반대편이 그나마 패브릭에 비해서는 좀 보여서 일반적인 패브릭 재질보다는 좀 덜 답답하다는 느낌을 줍니다. 자, 마지막으로 마이크 위치에 관한 것인데요. 이런 팝필터를 사용해도 파열음이 백 퍼센트 방지되는 것은 아닙니다. 물론 발성이나 입과 캡슐 사이의 거리와 같은 조건에 따라서 많이 달라지긴 하겠지만 파열음을 확실하게 줄이려면 마이크 캡슐이 입과 이렇게 정면으로 향하게 하고 사용하는 것보다는 약간 각도를 줘서 사용하면 파열음도 많이 줄어들고 또 저음이 많아지는 proximity effect도 적당히 컨트롤을 할 수 있겠죠. 이런 마이크 위치나 각도 조절은 사실 팝필터 사용 여부를 떠나서 모든 상황에 적용되는 것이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더 디테일한 것은 각자 마이크 사용 방법이나 캡슐의 감도 같은 조건에 따라서도 또 많이 달라질 수 있으니까요. 본인이 직접 여러 가지로 테스트를 해보면서 가장 적당한 위치와 각도를 찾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마이크 팝필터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았는데요. 의견이나 질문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